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공방 대표적으로 오늘도 뭐 상치는 종목이 또 우리는 검색기에서 보여드릴까요? 우리 방 검색기. 이게 우리 방 검색기거든요. 상, 오늘 검색기에서 상한가 종목이 세 개나 나왔어요. 시장 핵심 대장주만 딱 뜨잖아요. 보세요. 포스코엠텍, 이수화학, 에코프로에이치엔, 솔트룩스, 에코프로비엠, 미코, 카나리아바이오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니까 검색기가 굉장히 좋아요. 아무튼간에 대장, 오늘 대장은 에코프로에이치엔이었어요. 인증할게요. 그리고 오늘 공방 대표적으로 시초가 대장이라고 올린 종목이 고가 상한가, 이게 나라 엠엠디. 장중 단타 세 종목 중 두 종목이 종가 상한가. 음, 이게 하, 세 종목 중 두 종목. 하나는 제가 뭐 세 종목 뭐 올렸냐면요. 대장은 에코프로에이치엔이랑 나라 엠엠디인데, 음, 이수화학도 좋다 올렸거든요. 이수화학, 에코프로에이치엔, 나라 엠엠디 세 개 보면 된다 그랬거든요. 그 나라 엠엠디 같은 경우는 시초가 대장, 나라 엠엠디 보여드릴까요? 음, 나라 엠엠디 시초가 대장이었거든요. 얘는 뭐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쫙 올렸다가 여기서 고가 상한가를 딱 만들었단 말이에요. 구일공. 오늘 상한가, 상한가 가격이 나라 엠엠디 상한가 가격이 구일, 구일, 구일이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밑에서 위에서 한번 시초가로 한번 먹고 나오고 밑에서 바닥에서 또 잡았어요. 또 잡았는데 음, 차후 흐름을 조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죠. 나라 엠엠디도. 아무튼간에 그렇고 어, 시초가 대도, 대장이라고 올린 종목이 고가 상한가 나라 엠엠디, 그리고 장중단타 세 종목 중 두 종목이 종가 상한가, 이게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랑 이수화학 이게 상한가잖아요. 상한가. 그리고 나머지 한 종목은 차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음, 이게, 이게 나라 엠엠디. 아무튼간에 사진을 클릭하시면 어느 분 수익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했거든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갖고 사람들 인증을 받았어요. 보여드릴 거예요. 나니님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오 점 구칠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하고, 그리고 유미님은 십일 점 칠삼 퍼센트. 이게 장중 단타 수익이 이 정도, 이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단타 수익이 십일 점 칠삼 퍼센트. 그리고 리치님은 구 점 일 퍼센트. 리치님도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십오 점 일 퍼센트. 리치님 아, 들어오신 지 한 달도 안 됐을걸요. 근데 벌써 이렇게 수익 내잖아요. 십오 점 일 퍼센트, 구 점 일 퍼센트. 소액으로 연습부터 하시라고 제가 말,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오늘 사람들이 상에서 홀딩 중이신지 인증이 많이 없어요. 오늘 바로 상, 너무 빨리 상쳐가지고 대장이 십 점 구오 퍼센트 하고 백구십만 원. 이건 제 수익이에요. 오늘 시초가 나라 엠엠디 시초가 매매했어요. 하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인증해 주시고, 또 블루님이 수익이 구십삼 퍼센트, 수익률이 구십삼 퍼센트. 이게 상, 장중단타 대장을 잘 잡아갖고 홀딩을 길게 쭉 하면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수익률이 구십, 구십삼 퍼센트예요. 구십삼 퍼센트 단기로. 그래갖고 소, 그, 그 소, 금액이 이백이십칠만 원 버셨단 말이에요. 하루만 그 단기로 구십삼 퍼센트 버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음, 그 육 개월의 회비가 이백이십인데 이게, 이게 단기로 이렇게 벌어버리면 하루 만에 이백만 원 이런, 이런 식으로 벌어버리면은 회비가 아까울까요? 안 아깝지? 회비가 육 개월에 이백이십이에요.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부자아빠대기님도 칠 점 이팔 퍼센트에서 단, 장중 단타 수익 구백구십육만 원 이렇게 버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갖고 인증이 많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십 퍼센트에서 이백만 원. 이게 인증이 또 없어 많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공방 제가 인증할게요. 시초가 대장. 시초가 대장 인증할게요. 나라 엠엠디. 그 전 영상들 보세요. 그, 그, 거기, 어, 월요일이고, 금요일날 영상 보세요. 금요일날에 유진 로봇하고 제가 그거 올렸잖아요. 유진 로봇도 올리고, 음, 또 뭐 올렸더라. 아무튼 유진 로봇하고 뭐 두 종목 올렸잖아요. 그 두 종목 다 엄청 상승 나왔잖아요, 오늘. 그 종목 이름 뭐더라. 한농화성. 한농화성하고 뭐 어제 뭐 그렇고 금요일날, 금요일날 영상 보신 분들은 한농화성하고 거기 그 유진 로봇하고 들어갔고 많이 먹고 나오셨겠네요. 축하드립니다. 금요일로 올렸어요. 아무튼 간에 그 오늘 이렇게 인증 대충 할게요. 시초가 대장. 나라 엠엠디가 시초가 대장이네요 했잖아요. 엄청 빨리 움직이더라고요. 그 저는 빨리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그 상한가에서 바로 탁 털고 나왔어요. 그 시초가 대장. 우리 방 검색해보세요. 시초가 대장, 나라 엠엠디 대장으로 딱 뜨잖아요. 이수화학도 뜨고 이수화학도 오늘 상쳤잖아요. 이수화학 보, 보여드릴까요? 우리 방 검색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수화학. 이수화학이 딱 떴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오늘 종가 상한가란 말이에요. 상한가. 이수화학. 어, 그리고 음, 상신 이디피도 그 저 금요일날 영상 보세요. 상신 이디피도 제가 올려놨었어요. 상신 이디피도 오늘 또 수익이죠. 오늘 또 많이 올랐잖아요. 상신 이디피가 오늘 보자. 얼마나 올랐지? 상신 이디피. 상신. 금요일날 영상 보세요. 상신 이디피 올려놨었어요. 오늘 보여드릴까요? 그래갖고 오늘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상신 이디피 고가 십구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오늘. 이렇게. 수익을 못 낼 수 없는 구조라고 자신하고 있어요. 왜냐 올랐다가 올랐다가 추가 상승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올랐다가 내렸다가 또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만 제가 바로 다 올리니까 이게 물려도 뭐 밑에서 물 잘 타면은 또 큰, 크게 수익 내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다른 것도 다 우리 직장인 매매 관심 종목이었어요. 나라 엠앤디가 일단 고가 상한가까지 찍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금요일날 시초가 대장 유진로봇 직장인 매매 종목이지요. 오늘 전고 매물 소화봉입니다. 추가, 추가 상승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금요일날에 제가 직장인 매매 종목으로 추가해놨단 말이에요. 그 오늘 그리고 유진로봇이 오늘 몇 프로 올랐더라. 보여드릴까요? 유진로봇.
유진로봇 금요일날 영상 보세요. 제가 올려놨었어요. 고가 오늘 십칠 점 오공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그리고 음, 이런 거는 공부 내용이라서 조금 가리고 했단 말이에요. 제가 아침에 대장은 나라 엠앤디 에코프로 에이치엔입니다. 하고 이수화학은 어떻게 잡아라 이렇게 하는 거 이수화학도 올려드리고, 그 세 개 올렸단 말이에요. 나라, 나라 엠엠디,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수화학 올렸단 말이에요. 세 개. 하고 나라 엠엠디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거 상한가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오늘 상한가잖아요. 상한가. 저는 앞에 삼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늦게 봐가지고 뒤늦게 잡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수화학도 제가 보라 그랬잖아요. 이수화학도 오늘 종가 상한가잖아요. 상한가. 그래서 오늘 검색기에서 오늘 또 세 종목이 상한가 나오고 또 다른 것도 큼직큼직하게 오르고, 제가 올린 세 종목 중에서 이수화학, 사, 이수화학 상한가, 나라 엠엠디는 시초가 대장으로 고가 상한가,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종가 상한가, 오늘 대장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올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옆에 날짜가 깜빡깜빡 하면서 시간이 뜨는 거 조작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인증을 많이 해주셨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부자아빠 대기님 구십육만 원, 이건 금요일날 수익 인증이고, 블루님이 구십삼 퍼센트 먹고 나오셔서 이백이십칠만 원. 육 개월의 회비가 이백이십인데 이게 하루 만에 이래 버려버리면 돈이 아까울까요? 하루는 아니지만 단기 수익이지만 저는 이게 하루 만에 오늘 백구십만 원 벌었단 말이에요. 이천만 원밖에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나라 엠엠디 시초가 매매해가지고. 그리고 십 점 구오 퍼센트에서 백구십만 원. 그 리치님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또 벌써 십오 퍼센트, 구 점 일 퍼센트 리치님 수익. 그리고 뉴미님도 십일 점 칠삼 퍼센트 버셨잖아요. 이렇게 금요일날 매매해갖고. 나니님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서 수익이 짧은데, 들어오신 지, 들어오셔가지고요, 점점점 오래 계실수록 수익률이 점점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 리치님 같은 경우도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을 때는 수익 짧았단 말이에요. 그 전에 단타 치던 습관을 못 버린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그러고 나서 공방이 계속 있으면서 이렇게 뉴미님처럼 이렇게 십일 점 칠삼 퍼센트, 이렇게 십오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일 박 이 일 만에 하루 아니면 하루 만에 이렇게 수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버신단 말이에요. 공부하면은 누구나 다 이렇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육 개월 회비가 안 아깝죠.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우리 방은 시초가 대장이 고가 상한가고, 장중 이수화학도 종가 상한가고, 또 나라 엠엠디는 고가 상한가, 시초가 고가 상한가였고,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또 종가 상한가고, 오늘 시장 핵심 대장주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에요. 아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공방은 검색기에서 상한가 종목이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 에코, 포스코, 엠텍, 이수화학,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게 우리, 우리 공방 검색기란 말이에요. 아무튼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공방 오늘도 이래갖고 또 상한가 종목이 또 나왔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요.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아무튼 강한 상한가예요. 강한 상한가. 이렇게 해가지고 공방은 공방이 육 개월에 이백이십인데요. 공부방은요 원래 오백에서 천만 원 해요. 천만 원 하는 공방이 있어요. 많아요. 공방 왜냐면 공부는 한번 주식 공부는요 한번 해놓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고 평생 노다지예요. 육 개월에 이백이십밖에 안 하고요. 우리 공방은 차후에 오백으로 올릴 거예요. 우리도. 그리고 절대로 오백, 이백이십만, 육 개월에 이백이십만 원짜리 공부 내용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그 뭐지, 음, 그리고 거기 리딩방보다 공방이 비싸요 원래. 그 리딩방, 리딩방은 가는 건 노름이고 도박이에요. 네 실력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네가 사라는 거 다 사볼게 한번 해봐라 이런 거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주식은요 이거는 차트, 아 이거는 물, 이거는 밑에 내려도 더 다시 오를 놈이니까 밑에서 물 타갖고 한번 더 사, 분할 매수해갖고 위에서 더 수익 끌고 나와갖고 위에서 팔면 되겠네 물리면. 이렇게 다 알아야 되고요. 그 정도는 기본으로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리고 뭐, 아, 이건 답 없다, 이건 손절 쳐야겠다, 이런 정도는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최소한. 그리고 공부하고 차트, 차트 공부 내용이 요 안에 다 있는데 제 오시면 제가 이메일로 바로바로 다 드려요. 그 공부 내용 전체 내용을. 그거 보고 공부해갖고 매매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니면 공부를 난 도저히 나 할 시간도 없고 하기도 싫다 하면은 자, 제가 말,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들, 나라 엠엠디는 시초가 대장, 에코프로에이치 종가 상한가, 이수화학 종가 상한가잖아요. 이런 종목으로 매, 당, 장중단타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공부, 공부가 난 도저히 하기 싫다 하시는 분은 저점 잡는 법 참고해갖고 저점 잡는 법으로 이런 제가 대장이라고 올리는 종목으로 해갖고 장중단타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런 거를 상한가 다음날에 길게 끌고 가가지고 다음날에 파는 매매란 말이에요. 아무튼 공부하시면 이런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 블루님 수익 보세요. 그것도 장중단타가 당일날 팔고 당일날, 당일날 사서 당일날 파는 매매가 아니에요. 추가 상승 나오, 추가 상승이 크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시장 핵심 대장주만 딱 들어가기 때문에. 블루님 보세요. 이렇게 구십삼 퍼센트 이백이십칠만 원. 이렇게 구십삼 퍼센트씩 시드가 컸으면 구십삼 퍼센트면 엄청난 수익률이죠. 이런 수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공, 공부방에 공부를 하시면, 공부하고 매매하시면 이런 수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갖고 공부해갖고 그 수익 내시, 주식은요 공부 안 하면 노름이고 도박이고요. 리딩방 가는 것도 완전 노름이고 도박이고요. 공부를 하면요 평생 노다지예요. 경험이 쌓일수록 저점을 더 차분하게 잡아가지고 우리 눌림매매 하거든요. 저점을 차분하게 잡고 수익을 길게 끌고 가는 이게 된단 말이에요. 공부를 해갖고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그리고 공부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공부방 또 상 먹었어요. 맨날 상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의 밑에 댓글을 콩 눌러요. 이 영상 밑에 댓글이 있단 말이에요. 댓글을 콩 누르시고 그 다음에 그 Bella 일 대일 개인톡 링크 요거를 콩 누르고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이쪽으로 문의 주신 거 외에는 다 Bella 가짜 사, 사칭 사기꾼이에요. 그러니까 Bella가 고정함 해놓고 요 파란색 링크 여기 달아놓을 테니까요. 요걸로 문의 주세요. 우리 공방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시초가 대장 고가 상한가. 장중단타 대장 세 종목 검색기에서 세 종목이 상한가. 그 중에서 제가 이수화학하고 에코프로에이치엔 제가 올렸잖아요. 이거 두 개도 종가 상한가. 포스코엠텍을 일부러 안 올렸어요. 포스코엠텍도 상 칠짜리였잖아요.
근데 포스코 엠텍도 관심 있게 보세요 하다가 오늘 대장 너무 많은데 싶어가지고 그냥 대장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좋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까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좋다고. 에코프로. 에코. 중기로 볼 때 차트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나라 엠앤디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침, 아침에 열 시 이십 분에. 그리고 에코, 나라 엠앤디 보지 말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보세, 보세요. 이런 뜻이에요. 오늘 시장 핵심 대장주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었단 말이에요. 아무튼 공부해서 이렇게 수익 내실 블루님처럼 이렇게 구십삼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내실 분들은요. 유튜브 영상 댓글에 거기 링크 타고 개인톡으로 문의 주세요. 육 개월에 이백이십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